와, 여기 안 가면 손해예요. 인생 국내 여행 알려줄게요. 스숑! 마가린 호떡집에서 호떡으로 에피타이저, 짭짤 달걀 존맛탱이고 몸보신하러 바다장어구이집 갔는데 파김치에 쌈 싸먹고 뼈구이가 킥이에요.
아, 맛있다.
저녁에 노동복으로 갈아입고 바다로 나가서 꽃게가 보이면 집게로 냅다 잡아버려요. 손맛 미쳤어요.
울고 있어. 와.
두 시간 정도 잡은 게들인데 엄청 많죠. 잘 씻은 다음 바로 물에 투척해서 해물라면 끓여서 야무지게 먹어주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노동복 입고 차 타고 뻘로 나갔어요. 조금만 걸어가서 맛소금 뿌려주면 맛조개가 막 나와요. 조개도 막 주워 담았더니 이렇게 많이 잡아버렸어요. 바로 해감해주고 호떡국이 뭔가 해서 찾아왔는데 와, 올해 들어 먹은 음식 일 위예요. 진짜 여기 꼭 가보세요. 반찬 때깔이 달라요. 갑자기 경고등 떠서 타이어 바람 넣고 근처 카페 왔는데 예쁘죠? 버터크림 라떼, 우유크림, 무화과 소금빵 야무지게 먹고 카페 산책로 구경도 했어요. 다시 펜션 가서 삼겹살에 오늘 잡은 맛조개도 구웠는데 맛있어서 계속 리필했어요. 어제 잡은 게도 구워 먹고 조개 게 같이 넣어서 칼국수도 끓여주고 군고구마로 후식까지 완벽. 잡았던 조개들 챙기고 방방이 있길래 앞구르기, 뒷구르기, 조덩까지 해줬어요. 게국지는 또 뭔가 궁금해서 찾아왔는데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되고 와, 게 사이즈 좀 보세요. 살이 쭉쭉 나오고 등딱지까지 클리어. 믹스커피는 못 참죠? 근처 카페에서 연유쌀 라떼, 명란마요 소금빵 사서 집 왔는데 잡아온 조개들로 아직까지 먹고 있어요. 여러분도 꼭 가보세요. 안녕!